안녕하십니까, 여담스쿨 정호성입니다. 저는 오늘 팀 켈러의 답이 되는 기독교 2장 이성과 합리적 증거가 전부가 아니다라는 주제로 강의하겠습니다. 제가 전에 바트 어만이라는 사람의 책을 읽어본 적이 있습니다. 그 사람은 이제 신약 고대문헌 연구하는 학자로서 신약 성경이 막 왜곡됐다, 조작됐다고 이제 떠들고 다니는 사람인데요. 그 사람이 자기 책 앞에서 자기 얘기를 합니다. 그 바트 어만은 사실 기독교 배경에서 자란, 또한 10대 때는 아주 열성적인 신자였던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그래서 이제 신학교에 들어갔고요. 또 이제 신약 성경 원문을 연구하려고 대학원에 들어가서 헬라어를 배우고 막 신약 성경 사본들을 막 연구하고 했습니다. 근데 그 사람이 말하기를, 내가 연구를 하다 보니까 아주 성경이 조작됐다는 그런 아주 명백한 증거가 탁 나타나더라. 그래서 나는 신앙을 버렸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또 서점에 가면은 사실 그런 얘기가 되게 많습니다. 어릴 때, 또 10대 시절에 멋모르고 되게 무조건적인 맹신만을 강요하는 그런 종교, 특히 기독교 배경 밑에 살아오다가 대학에 가고 하면서 거기서 되게 합리적이고 과학적인 비판과 반박을 듣고서 신앙을 버리고 용기 있게 믿음을 버리고 의심을 하기 시작해서 마침내는 무신론에까지 이르게 되는 이런 이야기들이 많습니다. 이런 이야기들이 이제 배후에 깔고 있는 전제는 바로 무신론 세속주의는 아주 합리적이고 아주 과학적인 객관적인 사실이고, 신앙이나 종교는 되게 맹신을 요하는 믿음이라는 거죠. 하지만 꼭 그렇지도 않습니다. 지금부터 이 세속주의의 기초라는, 이 무신론 세속주의의 기초라는 소위 이성 그리고 합리적 증거라는 것들의 허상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세속주의자들이 첫 번째로 갖고 있는 신념인 바로 배타적 합리성이라는 겁니다. 이 배타적 합리성이라는 거는 과학만이 오직 실제와 사실의 기준이 될 수 있고 경험적 관찰을 통해서 증명될 수 있는 것만이 진리가 될 수 있다. 즉 입증할 수 있는 것만, 증명할 수 있는 것만이 진리다. 증거가 불충분한 채 믿는 건 다 오류다. 이런 신념이죠. 근데 이 신념이 되게 상식적인 것처럼 보이는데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있습니다. 그래요. 입증될 수 있는 것만이 진리라고?
그러면은 입증될 수 있는 것만이 진리라는 이 명제의 증거는 어디 있습니까? 이 명제의 합리적인 증거는 어디 있습니까? 이 명제에 따르면은 증거가 불충분한 거는 아무것도 믿어서는 안 됩니다. 그러면은 이 명제의 증거는 어디 있습니까? 두 번째로 진리에 대한 확신, 그러니까 뭐 인간의 존엄성이라든지 인간의 가치라든지 정의, 인권, 또 선악에 대한 판별 기준, 이런 것들을 과학적으로 증명하는 건 불가능합니다. 물론 막 어떤 특정 물질이 특정 온도나 특정 고도에서 끓는다 이런 것들을 뭐 합리적으로 과학적인 방법을 통해 증명하는 건 가능하겠지만요. 정의, 인권, 선악의 판별 기준 이런 것들을 실험실에서 비커랑 플라스크 갖고 증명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세 번째로 어떤 특정 명제가 증명이 안 됐다고 하려면은 미리 증거의 어떤 기준을 믿음으로 수용을 해야 되는데 이를 모두 다 수용하지 못합니다. 어떤 것을 합리적이고 불합리적인 것의 증거로 삼을 거냐에 대해서는 대단히 논란이 많습니다. 그리고 이 증거의 기준은 그냥 아무런 대답 없이 그냥 믿음으로 수용해야 되죠. 그리고 이성과 증거는 이성에 대한 신앙, 그리고 일정한 증거에 대한 개념을 믿는 것에서 시작이 됩니다. 즉, 우리가 이제 막 합리적으로 추론하고 이성적으로 생각한다 하는 이런 사고 체계들의 배후에는 되게 우리가 의식하지 못하는 배후의 신념들이 작용을 한다는 거죠. 20세, 하이데거나 비트겐슈타인 같은 20세기의 철학자, 20세기의 사상가들은 모든 논리의 기초가 논리로 도달하지 못하고 오히려 논리에 선행하는 어떤 신앙적인 헌신들로부터 시작됨을 논증했습니다. 예를 들자면은 이성. 우리는 이 이성이 어떻게 신뢰할 수 있는 것임을 믿습니까? 이성이 신뢰할 수 있는 것임을, 이성이 정말 진리를 찾는데 활용될 수 있는 것임을 믿으려면은 먼저 우리의 눈, 우리의 시각, 청각, 기억, 사고 같은 우리의 인지감각이 우리를 속이지 않는다는 그런 전제를 깔고 가야 됩니다. 그런데 이런 전제는 순환 논리로밖에 증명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감각의 신빙성을 시험을 하려면은 우리의 감각이 신빙성이 있다는 전제를 깔고 우리의 감각을 사용하는 것밖에 방법이 없단 말이죠. 그러니까 딱히 합리적으로 증명하지 못합니다. 우리의 인지감각이 우리를 속이는 건지 아닌 건지요. 그리고 또 과학에서도 이런 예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과학의 기본적인 방법론은 모든 현상에는 자연적인 원인이 따른다라는 전제인데요. 여기서도 볼 수 있듯이 이 과학적인 방법은 초자연적인 세계는 배제하고 있습니다. 자연적인 세계에 한해서만 그 현상들을 연구하는 거죠. 초자연적인 세계는 그 과학의 범주 밖에 있고 또 그렇기 때문에 과학으로 증명 불가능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까 맨 처음에 얘기했던 과학은 진리의 기준이다 라는 신념은 그냥 믿음이었습니다. 어떤 막 되게 증거가 있고 이성적이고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전제였습니다. 우리 무의식 속에 있는 가정이었습니다. 자, 근데 왜 이제 이런 신념들이 필요하느냐? 이런 신념들이 왜 있을 수밖에 없느냐? 왜냐면은 존재론, 그러니까 어떤 존재의 본질에 대한 우리들의 뿌리 깊은 신념은 경험적으로 증명하는 것이 절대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면은 인도의 힌두교 범신론과 또 서구의 과학을 예를 들 수 있습니다. 인도의 힌두교 범신론은 세상은 절대적인 기운의 소산이다. 그리고 명상, 무아지경, 명상을 통해 무아지경의 경지에 오를 때에야, 해탈의 경지에 오를 때에야 이 실제를 인식할 수 있다. 이 실제를 우리가 뭐 합리적이고 이성적으로 이해해서 예측한다는 것은 불가능하다. 오직 명상을 통해서 해탈의 경지에 이르고 무아지경의 경지에 이르고. 반면에 이제 서구과학은 아니다. 사물은 자체적으로 존재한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물리적인 결과는 원인을 지니고 있고 경험적인 지식이 충분하면은 무슨 일이든지 예측 가능하다라고 이렇게 봅니다. 근데 이 둘 중에 누가 옳은지 실험적으로 증명할 수 있나요? 아니죠. 증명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인식하는, 우리가 어떤 사물을 보고 인식하는 것은 우리가 어떤 사물을 보고 인식하는 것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첫 번째는 초점 인식이고 두 번째는 보조 인식인데요. 첫 번째 초점 인식은 주체의 직접적인 대상을 주체가 어떤 대상을 직접적으로 관찰하는 게 초점 인식입니다. 그리고 보조 인식은 이 주체가 어떤 사물을 보고 자기 무의식 속에 있는 어떤 가정들을 활용해서 인식을 하는 거죠. 자기 무의식 속에 있는 신념, 자기 무의식 속에 기존에 있던 신념, 기대, 가치, 뭐 경험, 이런 소위 선 이해들을 바탕으로 관찰을 합니다.
이런 배후 신념들은 우리로 하여금 어떤 논증을 볼 때 되게 설득력이 있다고 느끼게 만듭니다. 어떤 논증을 보는데 그 논증에서 말하는 바, 그 논증이 전제하고 있는 바가 내 무의식 속에 있는 어떤 신념과 일치하거나 아니면 비슷하면은 우리는 그 논증이 되게 설득력이 있다고 느끼겠죠. 반면에 반대되는 가정을 무의식 속에 갖고 있는 사람은 별로 설득력 없다 느끼겠고요. 그리고 우리의 이런 배후에 있는, 우리 무의식 속에 있는 배후 신념은 경험과 직관을 통해 변화합니다. 예를 들어 이제 오늘날 현대 많은 사람들이, 많은 사상가들이나 많은 학생들이 악, 세상의 악, 고통 이런 것들이 있는 것을 보고 그런 문제를 보고 신이 없다는 결론에 이릅니다. 하지만 고대인들은 달랐습니다. 고대인들이 악, 고통 이런 것들이 세상에 있다는 걸 모르는 게 아니에요. 그 사람들도 분명히 겪었죠. 하지만 욥기 같은 데서, 욥기 같은 그런 고대 성경에서 볼 수 있듯이 고대인들은 그런 악이나 고통을 보고 세상에 신이 없다 이런 결론으로 나가지 않았습니다. 왜 그런 걸까요? 이 고대인들은 이런 신념을 배후에 갖고 있던 겁니다. 인간의 지성은 신이 하는 일을 함부로 판단할 수 있을 만큼 지혜롭지 않다 이렇게 판단했던 거죠. 이런 가정을, 이런 믿음을 자기들 무의식 속에 갖고 있던 거죠. 근데 이제 반대로 현대인들은 인간의 이성, 인간의 지성은 얼마든지 신이 하는 일을 재판할 수 있어. 신이 하는 일을 얼마든지 판단할 수 있어. 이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신이 없다는 결론까지도 이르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우리 배후에 있는 신념이 우리의 합리적 추론 이런 것들에 되게 영향을 끼친다는, 작용한다는 것을 이제 생각하고 이것을 세속주의에 적용해 보겠습니다. 세속주의가 인간 이성에 대해 갖고 있는 이런 신뢰는 바로 인간의 이성은 세상의 가장 심오한 이치까지도 증명할 수 있다 라고 하는 신앙에 불과합니다. 그리고 의심은 그리고 이제 의심에도 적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 우리가 어떤 의심들을 품을 때 우리는 그 의심의 배후에 있는 신념을 검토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나는 그동안 기독교인 아니면은 다 나쁜 사람들인 줄 알았어요. 다 아주 악마 같고 다 사악한 사람들일 거라 생각했어요. 어? 근데 불교 신자인데 저렇게 착한 분이 다 있네? 어떻게 된 거지? 이 사람은 머릿속에 이런 가정이 깔려있던 겁니다.
기독교인은 다 착하고 불신자 다 나쁘다. 더 깊이 가면은 기독교인들이 구원받는 거는 하나님 앞에서 착하게 살아서이다. 죄인한테 무조건적으로 부어주는 은혜가 아니라 기독교인들이 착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구원해주는 거다. 이런 잘못된 기독교 교리에 나오지도 않는 그런 잘못된 신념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의심에 이르는 거죠. 그리고 또 어떤 사람들은 성직자나 뭐 교회 조직 이런 것들의 부패 같은 걸 보면서도 회의를 느끼고 막 떠나기도 하나님을 부인하기도 하는데요. 대개 이런 성직자들의 부패를 비판하는 그런 비판의 주된 근거는 기독교 성경의 주요 교리에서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이렇게 성직자들의 부패를 보면서 성경에 간음하지 말라는데 저 목사님 왜 간음해? 성경에 돈을 탐하지 말라는데 왜 이렇게 목사님 장로님들이 돈 갖고 싸워? 에이, 하나님 같은 거 없어! 이렇게 하면은, 그래서 기독교는 진리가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게 되면은 결국 이런 결론이 나오죠. 기독교가 진리가 아니면은 그 사람들이 돈 갖고 싸우든 말든 간음을 하든 말든 이게 뭔 문제인가? 이렇게 이제 우리는 우리가 이제 품는 의심 뒤에 있는 배후의 신념을 검토해야 됩니다. 이제 결국 결론적으로 우리의 인지 능력의 균형을 찾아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어떤 실제를 보고 해석을 할 때 이성, 딱 객관적인 이성만 딱 갖고 작용을 하는 게 아니라 우리의 이성과 함께 그 이성에 앞서서 우리가 무의식 속에 갖고 있는 믿음, 우리가 무의식 속에 갖고 있는 신앙이 따라옵니다. 가정이 따라옵니다. 많은 인본주의자들이, 많은 세속주의자들이 도덕, 유물론적인 우주관, 막 세상은 진화되었다, 인간은 물질이다, 죽으면 끝, 이런 유물론적인 우주관을 갖고 있으면서도 도덕같이 뭐 인종차별은 나빠요, 만인이 평등해요, 인간은 존엄해요, 이런 여러 가지 도덕 가치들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유물론적인 우주관의 논리적인 귀결은 이런 도덕 가치들이 아닙니다. 이런 도덕 가치들은 오히려 기독교 문화의 유산이에요. 인간의 존엄성은 인격적인 신, 인격적인 하나님이 지으신 우주에서 이 우주는 인격적인 하나님이 지으셨다라고 하는 이런 믿음에서 나온 겁니다. 그리고 이 인격적인 하나님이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셨다라고 하는 이 구절에서 인간의 존엄성, 인권 이런 개념들이 맨 처음 나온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세속주의는 기독교 문화의 유산을 좀 갖고 온 거죠. 사실 이 유물론적인 우주관을 논리적으로 계속 끌고 가면은 이런 결론이 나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이 지구에서 사는 이 생에 상위의 관점은 없습니다. 그냥 이 세상에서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살고, 그 좋은 거든 나쁜 거든 다 하고 살고, 어떻게든 나의 행복, 나의 만족을 얻게 되면은 그게 선한 겁니다. 그러니까 히틀러처럼 600만 명을 막 수천만 명을 학살했다 하더라도 그것이 내가 원하는 바였다. 나는 내가 원하는 바를 성취했다. 나는 내 자아를 실현했다. 나는 선을 이루었다. 이런 결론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유물론적인 우주관을 계속 끌고 가면은 사실 선악의 기준이 소멸이 되고, 또 이제 유물론, 막 진화론적 관점이 갖고 있는 적자생존의 원리는 인권, 모든 인간이 존엄하고 모든 인간이 평등하다라는 그런 관점을 부인합니다. 적자생존이잖아요. 힘센 놈이 살아남다. 약육강식. 흑인은 열등하니까 쫓아내고, 백인은 우월하니까 높이고, 백인만 살리고 나머지는 다 없애고, 이런 주장들이 얼마든지 성립될 수 있습니다. 사실 논리적으로 끌고 가면요. 근데 세속주의는 이런 걸 부인하고 계속 도덕 가치들을 기독교 문화의 유산에서 끌어오는 거죠. 하지만 니체가 지적했듯이 이제는 그런 이 세속주의가 갖고 있는 유물론적 우주관에 의해 이 세속주의자들이 지금까지 고수해오던 이런 도덕 가치들도 흔들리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의문 불가의 명백한 증거라는 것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속주의는 막 객관적이고 절대 의문을 품을 수 없는 명백한 사실이 아니라 그냥 새로운 신앙일 뿐입니다. 완벽한 증명은 불가능하고요. 그 자체 내에도 모순이 있고 문제점들이 여러 가지 있습니다. 그러면은 우리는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지? 이성이나 합리적인 추론도 믿을 게 아니면은 도대체 뭘 해야 되는 거지? 라고 여러분은 생각할 수 있겠죠. 이런 기독교니 세속주의니 이런 각 관점들을 비교하고 판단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이제 그 기독교라든지 세속주의라든지 어떤 세계관 내에 신념들이 서로 일관되는지, 그리고 또 그 세계관 내에 신념이 인간 실제에 적용이 되는지, 이런 것들을 검토함으로써 말입니다. 만약에 그 인간 실존에 인간 실존에 대해서 어떤 세계관이 답을 주지 못한다면 그 세계관은 분명히 다른 세계관에서 슬쩍 어떤 신념을 빼와서 변명의 구실로 삼을 겁니다. 그러면은 이 세계관은 그 신념들을 빼온 다른 세계관보다 열등하단 말이 되겠죠. 앞으로 따라서 이제 세속주의는 객관적인 사실이 아니라 새로운 종교적인 신앙입니다. 아까도 봤듯이 그런 도덕 가치 이런 문제들에서 세속주의는 그 자체의 유물론적 우주관을 갖고 제대로 된 설명을 가져오지 못하기에 기독교의 전통에서 살짝 몇 개를 빼와서 자기네 걸로 삼았습니다. 이제 앞으로 지적으로 정직함을 갖고 기독교의 세계관과 세속주의의 세계관을 각각 비교하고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